길이가 좀 짧네. 어메, 내 칼. 짧은 거 아니야?
안 맞지? 절반이.
어, 대박인데?
어. 아니, 절반을 쟀으니까 절반이 잘라졌겠지.
어, 절반 짧네.
붙인다는 얘기잖아.
어. 이렇게 하고, 어. 요거 요만큼 자른다 치면은 걸어다니는 데는 오십?
그거지?
오, 그쵸.
그래, 이제 이렇게 맞춰보자.
저쪽도 그렇죠.
이거 하나만 해도 충분히 요 형 버티지. 이렇게 양쪽에.
오케이.
양쪽으로. 이거. 어머, 어머.
이거 막 뚫을 거야, 이거.
너무 세게 한 거 아이가? 이거 돌려봐, 돌려봐, 다시 돌려봐. 뺄 수 있지?
구멍 뚫고 붙여야겠다. 에이, 아깝다. 음.
다리를 넣고 박아야 된다 그 말이야.
음. 그래서 얘가 지금 머리가 들어가면서 쪼개졌어. 근데 이러고 박으면 안 깨져.
여기도 막아야 돼. 반대쪽.
어차피 깡소가 돼갖고.
좀 튼튼한가?
튼튼하다. 어, 흔들림이 없잖아. 에몬스다.
시몬스 아니면 <laughs> 에몬스 뭐. 이렇게.
어떻게?
이하로는.
응.
됐다.
자, 됐다. 저쪽으로 붙이러 갑시다.
됐어. 됐어, 됐어.
오고 있어?
응?
내가 절로 갈게.
돌려, 돌려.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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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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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땅에 넣고 이렇게 살살살. 내릴 때 조심해, 여기 지금. 내릴 때 쳐진다.
어, 내 다리 찢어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부서진다. 잡아, 잡아, 여기. 여기, 여기. 휘어진다, 휘어진다. 내려봐. 으쌰.
됐다. 아이고.
아, 고생했어.
야, 어디로?
이만치 가겠다.
그렇지.
제일 힘든 데로 가서.
응.
좋은 거. 오케이.
나가라, 더더.
오메, 뭔 일이다냐? 야, 오메, 순 나왔다, 야.
마누라, 끈.
그건 아니고.
예.
똥까지.
여기 뭐 구멍 있어.
응? 구멍은 내 거?
여기 두더지 사나 봐, 아빠.
두더지가.
엄청 커.
피스를 박았어, 못을 박았어.
피스.
미리 짧어. 요거 아이가?
아, 오메.
왜 잘랐어?
여기가 기네.
저런
똑같이 잘랐고.
다시.
똥꼬 같은 놈이야.
똑같이 잘랐네. 새 나무로 가져와야 되겠다. <laughs>
그걸 자로 재고 말고 그냥 놓고 그냥 자르면 되지.
응, 대충.
망했네.
망했다, 씨.
여기가 라인이 딱 맞아야 되는데.
그러면 잡 땡겨.
따라다라따. 따라따라. 따따따다. 따다. 양숙씨.
야씨.
양숙씨 이거 해놓으니까 어때?
똥꼬다.
좋냐고 나쁘냐고.
똥꼬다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예. 별 고생 안 했습니다.
<laughs> 엄마 아빠 별 고생 안 했대.
응?
어머니 올해 농사를 시작하는 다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우리 모두 일단은 화이팅부터 하고, 화이팅! 어, 작년에는 그래도 초창기에 얼렁뚱땅해도 잘 지은 것 같은, 올해는 더 열심히 예쁘게 하고 지금 요 틀까지 다 짜놔서 못 떨어집니다. 첫째는 밭도 깔끔하면서 농작물을 심을 때 그 즐거움, 먹는 거 포만감. 오케이, 바로 끝이다, 이니. 이랄까. 됐다, 우리야.